아, 무슨 그림을 그리세요?
그 롤콜 예, 지금 하는 게 솟대.
네, 솟대.
그, 그 우리의 이제 역사적인 정말 솟대를 오뚜기로 해서 여기 푸른 이유는 이제 그 금강산옥 요새 하기 때문에 오뚜기를 금강산옥을 표현한 겁니다. 옥으로 만들어진 거다 이런 뜻이에요.
음,
아까 왜 이걸로 무슨 색을 하냐 그런데 이거는 우리가 오뚜기 다시 일어서는 그러나
다시 일어서는 오뚜기 대한민국.
음, 그 다음에 상징적으로 이제 그런 우리 가장 신성한 솟대, 요새 까치호랑이 케이팝 데몬 헌터스 그런 오마주죠. 그 뒤에는 이제 음, 요거는 이제 솟대, 그 롤콜 솟대죠. 이거는 이제 금강산 산 청옥 석, 그 다음에 까치호랑이죠. 까치호랑이로 또 요거를.
국회 도서관에서 롤콜 행사가 있습니다. 그대를 부릅니다. 들리십니까? 롤콜 마지막 행사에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.